최철호가 다친 거더만. 꼬리 잘라내려고.
이게 뭔 소리야? 최 회장이 너를 왜?
꼬리를 왜 자르겠어요? 꼬리 때문에 몸통이 흔들릴 지경이니까 잘라내는 거지. 일과 백성을 자르고 방필규 자르고 나 자르고 그 다음 뭐겠어요? 다음에 뭘 것 같아요? 다음에 뭘 것 같냐고 형님 생각에는. 세금 징수국 여기
뭐?
올해 안에 우리 부서 없애버리겠대. 그렇게 쇼부 쳤대더만 벌써.
아니, 너 그거 확실한 거야? 아니, 지들이 뭔데?
내가 이런 말씀 드리는 거 정말 예의 어긋나는 거 알고 있는데 형님이랑 저랑 아무리 밑장 까고 싸웠어도 이건 아니잖아. 어. 내가 여기 지켜보겠다고 뭔 짓을 했는데, 어떤 더러운 짓까지 했는데, 내가 여기 어떻게 지켰는데. 최철호 회장 걸어요. 사기를 치든 뭔 짓을 하든 걸어서 체납세금 1,000억 받아내시라고. 응? 그렇게 천 시장하고 최 회장하고 연결고리 끊으면 우리 징수국 삽니다. 우리가 선배들한테 어떻게 물려받은 곳인데 여기가. 어떻게 후배들한테 물려줘야 될 그런 부서인데. 최소한 그놈들 손에 좌지우지되게 만들 순 없잖아요. 그렇게 둘 순 없잖아요. 안 그래요, 형님? 예?
성희야. 이제 끝났나 보네. 어, 줄 게 있어가지고. 뭐,
이게 뭔데?
이거 방필규 지방세인데 45억 2천만 원. 이거 나 대신에 좀 전해주라, 백성일 아저씨한테.
뭐 하자는 거야?
아니, 뭐 하자는 게 아니라 내가 내고 싶어도 가상계좌를 모르니까. 이거 그 백성일 아저씨가 뛰어다니면서.
돈 뿌린 거 너지? 나 아까 미주 만났어. 너 그때 나한테 사기치려고 했던 거 아니라며? 너 감옥 가는데 나한테 상처 주기 싫어서 거짓말한 거라며.
왜 난 그걸 이제 안 건데? 왜 하필 그걸 네가 우리 과장님 뒤통수 친 다음에 알게 된 거냐고 나는. 또 다른 걸로는 다 사기쳐도 정도야. 사람 마음 갖고는 사기치는 거 아니야. 상대방은 상처받고 넌 외로워지잖아.
또 할 말 없게 만드네.
주고 싶으면 네가 직접 줘. 나 그게 맞는 것 같아.
네.
응, 네가 말한 거 말이야. 그 소스 따왔다. 어. 최상준이 소스.
네, 알겠습니다.
그래도 너는 그러면 안 되는 거였어, 임마. 너는 내 친구잖아.
올해 안에 우리 부서 없애버리겠대. 그렇게 쇼부 쳤대더만 벌써.
아니, 순진하고 멍청한 걸 따지면 백과장님 갑인데.
돌았냐?
죄송합니다.
상이동 일광아파트 놀이터로 와. 정도 만나기로 했다 오늘.
알았어.